안녕하세요, Shopping Suda입니다.
안녕하세요. 쇼핑스타입니다.
네, 지난번에 리뷰를 해드렸던 코스펫 프로브, 요즘에 엄청 잘 나가는 헬로우 솔라, 네, 이 두 제품을 저희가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많은 요청이 있었어요.
<laughs>
네, 그래서 저는 원래 이 제품을 존중하다 보니까 하나하나 리뷰하는 거 좋아하는데 아무래도 궁금하잖아요. 가격도 비슷하고.
네, 그쵸.
네, 그래서 디자인과 스펙 등 여러 가지 부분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저희가 느낀 부분을 공유해 볼까 합니다. 헬로우 솔라 같은 경우에는 어, 샤오미 정신을 이어받은 제품이에요. 그리고 코스펫 같은 경우에는 중국에서 안드로이드 스마트워치에서 꽤 유명했던 제품이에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글로벌하게 인기가 많았던 제품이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쇼핑수다한테 딱 걸려가지고 네, 국내에 소개가 된 제품입니다. 둘 다 가성비 제품이 맞고요. 어, 여러 가지 면에서 기능은 많이 비슷합니다. 아마 출시 시기가 비슷해서 그런 것 같아요. 네, 여기 보면은 한글이 나옵니다. 간혹 가다가 그 스마트워치 잘못 사면 한글 안 나오는 것도 있거든요. 한글이 나오죠. 네, 이모티콘도 보냈습니다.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네. 그리고 전화 한번 해볼까요? 전화 한번 걸어주세요. 네, 전화를 했을 때 한글이 뜰까요? 네, 여기 한글이 또 나옵니다. 네, 잘 나오죠.
마눌님으로 저장돼 있군요.
네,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카톡을 보내볼게요. 네, 여기 보이시죠? 한글 나옵니다. Shopping Suda 구독과 좋아요. 네, 앱 알림이 관련해 가지고 궁금하신 분들 계실 텐데요. 여기 보시면 앱 알림이를 설정하시면 돼요. 여기 있는 다양한 어플들을 우리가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코스펫 프로브를 보게 되면요, 일단 이십사 시간 동안 우리가 얼마큼 걸었고 그리고 칼로리를 얼마큼 소모했는지에 대해서 그래프로 잘 보여주고 있어요. 어, 저희가 점심에 좀 장을 보느라고 좀 많이 걸었죠. 네, 아, 잠을 정말 못 자요. 유튜브 편집 너무 힘듭니다. 깊은 수면 한 시간 사십 분, 그리고 얕은 수면 두 시간 사십칠 분. 이게 수면 시간 같은 경우에는 심박 가지고 측정을 하는데 꽤 정확하더라고요. 아, 오늘은 좀 더 자야겠다. 근데 또 이거 편집하려면 또 일찍 못 자요. 그리고 날씨, 날씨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십이 일, 십삼 일, 십사 일 이렇게 세 개가 나와 있습니다. 이게 어플하고 연동될 때마다 업데이트가 계속 돼요. 저는 코스펫 프로브를 보면서 좀 마음에 들었던 점은 뭐냐면요, 이 워치 페이스가 매끄럽게 돌아갑니다. 기계식 시계에서 나오는 그런 매끄러운 초침이거든요. 헬로우 솔라 같은 경우에는 초침이 딱딱 끊겨요. 그리고 이 시계 워치 페이스 면에서는 저는 프로브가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전 솔라요.
솔라가 더 예쁘다고요? 와, 근데 이거 보시는 분들은 리플 좀 달아주세요. 이게 워치 페이스가 진짜 솔라가 나은지 아니면 코스펫 프로브가 나은지.
전 솔라요.
아, 네.
<laughs>
그래서 좀 더 볼게요. 설정에서 일단 워치 페이스 얘기 나왔으니까 워치 페이스를 좀 더 한번 보겠습니다. 워치 페이스가 이렇게 바뀔 수 있어요. 자, 네, 이런 것도 있고.
어, 예쁘네요, 그건.
그래요. 기, 여자의 마음을 제가 모르겠습니다. 기준을 못 잡겠네요. 바뀌어 있는데 스마트폰을 통해서 좀 더 업데이트 받을 수 있어요. 근데 헬로우 솔라 같은 경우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끝이래요.
음, 더 안 돼요?
업데이트가, 예, 그게 될 예정이 지금은 없다고 합니다.
아.
코스펫 프로브는 그나마 좀 더 업데이트가 되고 있어요. 많지는 않아요.
네, 근데 저는 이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스트랩. 스트랩은 둘 다 동일하게 이십이 밀리미터입니다. 스트랩은 동일하게 이십이 밀리미터이기 때문에 기존 시계에 있는 시계 밴드를 가르시면 돼요. 가죽으로 바꿔도 되고 실리콘 바꿔도 됩니다. 하지만 이 코스펫 프로브랑 헬로우 솔라를 보게 되면 헬로우 솔라가 나요. 밴드 느낌이.
네, 그렇네요.
예, 훨씬 고급집니다. 이건 약간 어렸을 때 쓰던 돌핀 느낌 나요.
그쵸.
네, 그리고 두 개 넣어주는 그 인심이 마음에 들어요.
<laughs>
하지만 두 개 들어있는 게 낫냐, 아니면 하나를 주더라도 좀 더 고급스러운 게 낫냐, 예, 그 차이가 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번 케이스를 또 한번 보겠습니다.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어우, 되게 마감을 정말 잘했어요. 제가 헬로우 솔라를 보면서 느끼는 게 마감 처리가 둘 다 특수합금인데 하나는 세라믹을 흉내낸 거죠. 세라믹을 흉내낸 특수합금. 왜냐면 이게 코스펫 프라임 같은 경우에 세라믹, 세라믹 베젤을 썼었는데 정말 고급스러웠어요. 그게 뭐 이제 롤렉스나 오메가에서 쓰는 그 세라믹을 진짜 썼었는데 이거는 삼만 원대 제품이다 보니까 그냥 초합금 가지고 그 느낌을 만들었습니다. 반면에 헬로우 솔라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약간 아이폰? 아이폰 가지고 안 되나요?
무광, 무광.
무광. 어우, 진짜 포스가 장난이 아니에요. 진짜 비싸 보입니다.
그리고 이음새가 없이 통으로 싹 연결돼 있잖아요.
네, 하나로 연결돼 있죠.
네, 저는 그게 마음에 들고 밴드도 이렇게 딱 심플한 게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네. 음, 그러게요. 그래서, 네.
근데 뭐 밴드는 바꿀 수 있다고 하니까 그런 게 선택의 기준이 될 수 있을까요?
네, 그래서, 음, 밴드를 바꿀 수 있으니까, 아, 그래도 기본이 중요하긴 중요하죠.
그쵸.
예.
음.
그리고 심박 센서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지금 두 개가 들어가 있고 이게 세 개가 들어가 있네요.
음.
네, 심박 센서가 지금 세 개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심박을 이제 그냥 계속 측정합니다. 이십사 시간 동안 측정을 심박을 계속 하고 있고요. 그 기능은 되게 동일해요. 이번, 이런 기본적인 기능을 코스펫 프로브 같은 경우에는 그래프를 많이 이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헬로우 솔라 같은 경우에는 헬로우 솔라 같은 경우에는 인포그래피를 많이 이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정보가 있는 그래프를 통해서 눈에 확 띄게 하는 거죠. 코스펫 프라임 같은 경우는 수치로. 이거 약간 어떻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냐면요, 이게 파워포인트 같은 느낌. 네, 수치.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약간 뭐라 그래야 되나, 되게 세련된 느낌? 네, 그래프 면에서는 저는 헬로우 솔라가 난 것 같네요.
눈에 확 띄게 보여주기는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나머지 메뉴 인터페이스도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인터페이스를 한번 보게 되면은 거의 동일해요.
그러니까 색깔만 좀 다르지.
네, 거의 동일합니다. 코스펫 프로브 같은 경우에는 자신들이 이제 노르딕 칩을 썼다는 걸 밝혔는데, 이게 헬로우 솔라 같은 경우에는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명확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스펙의 칩을 쓰는지 모르겠는데 동일한 칩일 가능성도 있다. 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얼추 이렇게 제품 비교를 해봤고요. 네, 코스펫 프로브 같은 경우에는 어플이 좀 직역이 좀 잘못된 부분이 있었어요. 그렇죠?
아.
네, 뭐 영국 석유공사 막 이런 얘기 나오고, 헬로우 솔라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 좀 많이 판매가 돼서 그런지 어플이 좀 더 어, 번역이 매끄러웠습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음.
그래서 이 두 제품 모두 한글을 지원을 해요. 한글 메시지가 날라왔을 때 뭐 깨져서 나온다거나 그런 게 없습니다.
음.
선택을 할 때 기준을 잡아야 되는 것 같아요. 뭐 디자인이냐 아니면은, 자, 그렇다면은 과연 아내는 어떻게 생각을 할지 한번 얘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가격이나 사실 디자인, 사이즈 이런 게 너무 다 비슷하기 때문에 개인 취향 아닐까요? 뭐 워치 페이스라든지 혹은 뭐 유광이 좋냐 무광이 좋냐 혹은 기본적인 구성이 어떤 게 더 마음에 드느냐 요런 정도가 선택하는 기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많은 사람의 선택을 받은 제품인 만큼 약간 안정성이나 이런 면에서는 보장이 된 제품이 아닐까라는 게 제 생각이네요.
헬로우 제품이 많은 시리즈를 출시한 건 아니에요. 두 번째 제품이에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기대가 되는데 코스펫 시리즈 같은 경우에 제품이 더 많습니다.
음.
네, 선택의 폭이 넓은 제품이고 국내에 소개되지 않았기 때문에 저희가 따로 소개를 한번 해봤던 건데, 만약에 저보고 선택을 하라고 한다면 선택하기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컨셉이 다르니까 나는 세라믹 느낌 그리고 카본 재질의 느낌이 좋다, 그런 디자인을 원하신다면 코스펫 프로브가 좋을 것 같고요.
그렇죠.
그리고 깔끔하게 금속 느낌이 떨어지는 제품을 원한다 하면은 헬로우 솔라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결국에는 남편은 프로브를 골랐고 저는 솔라를 선택했으니까 그런 거겠죠.
네.
<laughs>
그리고 뭐 이제 방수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는데, 방수 같은 경우에는 어떤 제조사든 간에 수영은 가능하다, 하지만 권장하지 않는다가 답이긴 합니다.
아. 아.
왜냐면 에이에스 자기네들이 방수 침수된 건 안 해주고 싶거든요. 아니 왜냐면 이게 뭐 일 점 오 미터 수면에서 뭐 삼십 분간 버틴다 뭐 이런 기준이 있는데 내가 뭐 시간 재가면서 수영하는 것도 아니고.
음. 그렇죠. 그리고 일 점 오 미터에서만 했는지 이런 거 알 수 없잖아요.
네. 하지만 다이빙하면 안 돼요, 이거 차고서.
아, 그쵸. 그 특화된 시계는 엄청 비싸지 않나요?
네.
<laughs>
네, 오픈 워터를 따더라도 안 됩니다.
아.
네, 이렇게 이천이십 년 대박날 스마트워치 두 개를 저희가 모두 공정하게 비교를 해봤습니다. 이 두 제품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밑에 영상 제목을 클릭하시면 상세 정보와 구매처를, 구매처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Shopping Suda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네, 전 알림이요.